사슴 닮지 않았어요? 사슴도 닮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사슴 닮았어.
사슴 닮았어.
그러면 질 토끼상 말고 사슴상인지 늑대상인지. 그리고 일단 난 그때 프로필 촬영할 때 진짜 검정색
약간
할할.
원피스 입고 뭔지 알죠?
아, 늑대.
아,
아이라인 이렇게 하고 그때가 진짜 그런 모습을 처음 봤었던 것 같아요.
늑대 같았어.
그렇다면 병아리 같은 귀여운 것도 있지 않습니까?
병아리요?
네.
병아리?
병아리는 안 닮았어요.
병아리 어때요, 병아리?
어?
나쁘지 않아.
병원이는 만쯔 씨가 더 닮았는데요?
그니까요.
맞아요.
지금 동그라미 그 잡채세요.
거든요.
네, 그러면 어, 결론이 뭐예요? <laughs> 우리 항상 수다만 엄청 떨고 결국 네, 내용물이 없더라고요.
결론은
결론은
늑대로 합시다.
예쁘다. 아, 그래요?
다르다.
늑대요?
이렇게.
상황마다 다르다.
상황마다 다르다.
매일매일 달라요.
맞아.
매일매일 달라요.
매일매일 다르다.
음. 그러면 결국 결론은 이제 늑대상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다.
I don't know what to say, I can feel it.
뜨거운 관심은 환영, 귀여운 질투는 고해.